우! <laughs> 저는 유령을 잡아라에서 고지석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맡은 고지석 역할은요, 치매에 걸린 어머니 때문에 어, 광수대에서 직영대로 자진해서 오면서 원칙주의, 안전제일을 꿈꾸고 어, 또 가끔은 허당이 넘치고 또 실수가 많은 뭐 그런 반장입니다. 그러니까 누구나 단점이 있잖아요. 근데 지석이도 역시나 단점이 있고 또 되게 인간적인 매력이 되게 넘쳤어요. 대본을 봤을 때 어, 어머니를 위하는 마음, 또 주위 사람들을 감싸는 그런 인물이 어, 되게 따뜻하게 느껴져서 그 역할을 좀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, 도전하게 됐습니다. 일단 달리기와 이 체력적인 건 아침에 웨이트와 런닝을 하면서 키워나갔고요. 그리고 액션을 위해서 어, 근영 배우랑 미리 한 두 달 전부터 액션 스쿨 같은 데 가서 연습을 했어요. 물론 근영 씨가 훨씬 더 잘하지만 둘 다 많이 늘었던 기억이 납니다. 네. 음, 유령이 이제 저 말고 다른 데로 가겠다. 그러니까 저희 반이 아니라 다른 반으로 가겠다라고 지하철 경찰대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. 따로 끌고 들어서 어떻게 이렇게 사람 마음이 쉽게 변하냐고. 근데 그게 후배 경찰, 그러니까 신입한테 하는 게 아니라 마치 여자친구한테 하는 것처럼 중의적인 것처럼 느껴지는 대사가 있어요. 그때 좀 재밌지 않았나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유령을 딱 끌고 들어와서 회의실에 back hug 하면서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. 어, 뭐 그런 것들이 생각납니다. <laughs> 아, 스쿠터 씬, 네, 맞아요. 둘이, 아, 그래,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가 진짜 좋았어요. 왜냐면 스쿠터 타면서 어쨌든 가까이 있잖아요. 둘만의 대화고 대사도 그러니까 되게 풋풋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뒤에서 잡다가 맨 처음에 어색하니까 이렇게 옆에 옷자락을 잡다가 점점 back hug로 하는데 음, 그게 네, 기억에 남습니다. 제가 아까 회의실에 back hug가 아니라 제가 이제 포옹을 딱 끌어안는 장면인데 문을 멋지게 팍 닫고 제가 딱 끌어안아야 되는데 문을 너무 어설프게 팍! 탁 막 이러니까 어설픈 거예요, 사람이. 그래서 막 사람들이 웃고 막 너무 어설프다고 막 이래가지고 얼굴이 빨개져서 촬영했던 기억이 나요. 집중해서 하긴 했는데 와, 그때는 음, 어설퍼서 얼굴이 다 빨개졌죠. 워낙에 연기를 잘하고 배려심이 많은 친구라서 대화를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친구로서, 오빠 대 동생으로서, 배우 대 배우로서 되게 많이 가까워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적인 얘기도 하면서 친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연기도 많이 편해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케미가 더 좋아지지 않았나? 어, 사람들이 이렇게 봐주지 않았나 싶어요.
사실 눈물 연기보다 선배들이 그러더라고요. 웃기는 게 더 힘들다고. 근데 저도 그러는데 그 눈물 연기는 워낙에 선배님이 훌륭한 엄마로 서 계셨기 때문에 나중에는 선배님만 봐도 <laughs> 울컥울컥해서 어, 얘기랑 대화는 많이 했지만 막 엄청 막 힘들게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선배님이 너무 훌륭하셔서 네, 잘 도움받아 갔습니다. 저, 저도 재밌게 했고요. 그리고 그 유령 근영이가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와서 막 소리 질러주고 할 수 있죠? 하면서 <laughs> 세 시간을 뛰고 나서 괜찮니? 저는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런 것들이 막 사람들이 너무 예쁘게 보고 또 재밌고 하니까 근영이가, 근영 씨가 분위기 메이커, 메이커였던 것 같아요. 애착이 가는 장면이, 그러니까 힘들었던 거는 몇 시간 동안 이제 추격전을 찍고 이틀에 걸쳐서 찍었는데 물대포 씬이었어요. 막 사람들 다 젖고 소방호수로 막고 막 이랬는데 소방차 불러서. 근데 와 진짜 이젠 체력이 바닥난 상태에서 그걸 찍고 그 다음날 또 물에 젖고 해가지고 진짜 이, 이번 건 체, 체력이 조금 힘들긴 하구나 했는데 방송 결과물로 보니까 배우들이 너무 저도 그렇고 근영이도 그렇고 예쁘게 나오고 그 고생했던 결과물들이 방송으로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기억에 남더라고요. 그 장면을 보면 아, 저때 그랬지 이랬지 이러면서. 아, 네, 그러니까 저한테는 진짜 큰 선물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극을 이끌어가면서 좋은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하고 이 작품 하나를 온전하게 만들었다는 게, 끝냈다는 게 다 같이 너무 고마운 일이고 행운이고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선물 받은 기분이었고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사람 냄새가 나면서 뭐 가족 얘기도 있고 그러면서 전문직이었으면 좋겠고 <laughs> 의사, 변호사 뭐 이런 걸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도전해보고 싶어요. 아, 사실은 환경 문제에 대해서 이제 막 알아가고 공부하는 중이에요. 사실은 너무 부족하고 잘 몰라요. 그래서 실천을 하고 싶은데 주위 사람들 얘기도 듣고 하면서 조금씩 배워가고, 심지어 저도 아직까지도 어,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부분이 많아서 같이 얘기하면서 조금씩 노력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배우는 중이고, 그리고 커피 그 차는 저희 회사 사람들이랑 어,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친환경적인 소재, 그러니까 플라스틱을 쓰지 않는 어, 빨대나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어, 그거 좋다. 그럼 그걸로 하자 이렇게 하게 됐고요. 앞으로도 조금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저희 드라마는 총집합이기 때문에 쉴 시간이 없습니다. <laughs> 보는 어, 화면 전환도 빠르고 보는 즐거움이 있으니까요. 어, 스릴러 그리고 코믹, 로맨스 다양한 장르 그냥 복합적으로 잘 즐겨주시기 바라고 또 배우들이 열심히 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아, 제가 출연한 유령을 잡아라라는 드라마가 에프오디로 서비스하게 됐습니다. 후! <laughs> 아, 제가 출연한 유령을 잡아라는요, 어, 지하철 유령이라는 별명을 가진 범인을 잡기 위해 지하철 경찰대가 고군분투하는 내용입니다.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